이건 진짜 꼭 여쭤보고 싶었어요. 영화 기획부터 촬영할 때까지 전혀 예상 못 하셨겠지만 뭐 현재 그 남북 정상회담이라든지 북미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고 남북 공존 시대로 급진전되고 있는데 공작은 이십 년 전 이야기잖아요. 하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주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이 영화를 봐야 하는 이유.
아, 봐야 되는 이유. 그 공작은 어떻게 보면 지난 이십 년간 남북 관계를 반추해 볼 수 있는 영화가 아닌가 싶어요. 네. 이십 년 전 그 냉전이 한창일 무렵부터 그리고 어, 고인이 되신 그 김대중 대통령 정권 때 남북 정상회담을 해서 다시 남북 관계에 물토가 트고 그런 시기까지 아마 이 영화를 통해서 보면서 지금 현재의 한반도라든지 현재 앞으로의 우리 남북 간의 관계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. 물론 뭐 첩보 그 형식으로 담은 얘기지만 결국의 본질은 이 영화는 사람과 사람에 관한 얘기고 그 공정과 화해와 그런 걸 말하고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네, 지금 시대에 꼭 필요한 얘기가 아닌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
아, 윤종빈 감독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. 영화를 한참 촬영을 하실 때는 남북관계의 이쪽입니다. 남북관계가 이렇게 급속도로 발, 어, 이 변화하는 걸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촬영을 하셨을 텐데요. 최근에 남북 정상회담이라든지 북미 정상회담을 보시면서 이 영화를 그 연출하신 감독으로서 아, 느끼시는 소회가 좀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좀 밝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뭐 영화를 만드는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그냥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감동적이었고요. 굉장히 뭉클했습니다. 특히 어, 문재인 대통령과 김, 김정은 위원장이 악수하고 같이 그렇게 걸어가는 모습은 정말 저도 이유는 모르겠지만 눈, 눈가에 눈물이 맺힐 정도로 굉장히 감동적이었고, 예, 뭐 좋았습니다. 너무. 그래서 합의한 대로 잘 이렇게 이행됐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것들이. 네.
네, 소회를 말씀해 주셨습니다.